욕구는 없어요. 정말 저도 신기해요 지금. 그러니까 매일 하루하루가 컨디션이 너무 좋고 진짜 눈도 번쩍 떠져요 진짜. 물론 저도 금주 초반에는 위기는 좀 있었어요.
大家好. 안녕하세요. 구씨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번 주 수요일 칠월 십구일이죠. 이날은 제가 금주를 시작한 지 일 년째 되는 날이었어요. 기분이 정말 좋고 또 상쾌하기도 하고 그 시간이 정말 빨리 지나간다는 느낌을 받았어요. 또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개인적으로도 많은 변화가 있었고요. 그래서 이번 영상은 제가 금주를 결심하고 지금까지 오게 된 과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해요. 저희 일 년간의 금주 성공기이자 제 히스토리인 거죠. 저는 원래 술을 굉장히 좋아했어요. 정말 좋아했고 제가 술 끊었다니까 주변에서 아직도 안 믿는 사람이 있을 정도로 술을 좋아했고 주량 같은 경우도 꽤 잘 마셨어요. 그래서 예전에는 그 술을 왜 안 마시지? 그냥 이 생각을 했었었는데 제가 금주를 하게 된 계기는 팬데믹 기간에 제 한국에서 일을 하면서 돌아다니면서 일을 했었어요. 이제 지원 업무를 했는데, 아, 저는 참고로 이제 이천십사 년도부터 이제 코로나 터지기 한 달 전까지 이제 중국 베이징에 있었고요. 이제 팬데믹 때문에 다시 못 나갔고 이제 한국에서 일을 한 거였어요. 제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그 재밌기도 했었는데 아무래도 이동을 계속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치죠. 스트레스도 받고, 그러니까 육체적인 거, 정신적인 거 이 관리를 잘 못한 것 같아요. 어느 순간에는 이게 관리가 안 되다 보니까 과음, 이제 술도 많이 마셨고 폭식, 이제 음식도 많이 먹었고 담배도 많이 피웠었어요. 그러니까 살이 정말 시간이 갈수록 좀 감당이 안 될 정도로 찌더라고요. 지금은 한 십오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했는데 계속 할 거고요. 아무튼 이 스트레스를 술로 푸는 건 정말 나쁜 것 같아요. 원래 인생이 내가 계획한 대로 다 안 되잖아요. 그때는 이제 코로나 때문이니까 이게 통제할 수가 없는 건데 그래도 마음속에 아쉬움이 남고 미련이 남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그러니까 밤마다 술도 많이 먹었고 음식도 많이 먹었고 담배도 많이 피웠고, 근데 이게 그 당시에는 해소가 되는 것 같지만 더 안 좋아지는 거죠. 그래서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싶어서 작년 오월 말 유월에 이제 퇴사를 했어요. 하고 나서 이제 사실 퇴사를 한 이유는 이제 몸 관리도 좀 하고 이제 저의 장기이자 스킬인 중국어를 강화하고자 하는 마음이 컸어요. 그래서 퇴사를 하고 한 일주일 정도 쉬었죠. 근데 쉬는 동안에도 술은 계속 마셨었어요. 이제 일주일 쉬고 그 관광통역 안내사 중국어 시험을 준비를 했었거든요. 막상 시작을 했는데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때는 술, 담배, 폭식, 그러니까 그대로 하고 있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짜증만 나고 집중도 안 되고 몸 컨디션은 계속 다운되고 쉬어도 쉰 것 같지가 않았어요. 좀 마음 편하게 쉬었어야 됐는데 이 조급증? 이 강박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나쁜 습관이랑 이게 같이 오고, 그러니까 불안한 거죠. 그래서 아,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헬스장에 등록을 했어요.
그러니까 운동을 그래도 좀 하면 낫지 않을까. 근데 헬스장을 등록하고 나서 첫 한 달간은 진짜 가서 운동은 안 하고 뭐 해봤자 러닝머신 좀 걷고 그러니까 샤워만 하고 왔어요. 또 술은 술대로 먹고 악순환이죠. 이 사이클이 계속 돌았었는데 이거를 고치고 싶어도 정말 나쁜 습관을 고치는 게 힘들잖아요. 저는 이때 느꼈어요. 이 중독이라는 거 정말 끊는 게 힘들구나. 그래서 제가 결정을 내린 게 이 피티를 등록을 했어요. 그 아무래도 개인 트레이너와 함께 운동을 하면 좀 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시작을 했죠. 이제 결론적으로 이건 정말 잘한 결정이었고 총 삼십 회 등록을 했는데 일주일에 두 번씩 하기로 하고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한 삼 회차 정도에 그때까지는 술을 마셨거든요. 운동하고 술 먹으면 어차피 효과도 없고 그러니까 돈도 아깝고 그러니까 의미가 없겠다 싶어서 아, 일주일만 참아보자 해서 일주일간 매일 운동을 했어요. 이제 그 헬스장이 일요일을 운영을 안 해요. 그래서 토요일까지 운동을 하고 이제 일요일 날 이제 푹 쉬는데 어, 술 생각이 좀 예전보다는 덜 나더라고요. 그래서 그날 넘기고 이제 그 후부터 지금까지 술은 입에도 한 방울도 안 댔고요. 이제 시작한 게 작년 칠월 십구일이었어요. 그래서 그때부터 이 집중력도 많이 좋아졌고 자격증 공부도 꾸준히 할 수 있었고 작년 팔월 이십사일 그때 관광통역안내사 자격증 필기시험 합격을 하고 십일월 오일로 기억하는데 이제 그때 이 차 면접까지 자격증을 취득했고 살도 점점 빠지고 있었고 자격증 시험이 끝나고 이제 유튜브랑 블로그도 시작을 했고 또 제 장기인 중국어를 살려서 온라인 중국어 과외 일 대일 코칭도 시작을 했어요. 만약에 제가 그때 작년 칠월 계속 술을 마시고 운동도 안 했더라면, 그러니까 그렇게 안 한 상태에서 지금까지 왔으면 어땠을까? 가끔은 등골이 오싹해져요. 진짜로. 진짜 등골이 오싹해요. 그러니까 이렇게 유튜브도 못하고 블로그도 못하고 뭐 관광통역안내사 그 시험도 공부도 못 마치고 그 자격증도 취득을 못했을 것 같아요. 지금은 술 생각이 정말 영 점 일도 안 나요. 일 년을 안 마셨다 보니까. 근데 이제 가끔은 술 마셨던 장면들이 떠오르긴 하죠. 그 장면들은 생각이 나는데 술을 마셔야겠다는 그런 욕구는 없어요. 정말 저도 신기해요 지금. 그러니까 매일 하루하루가 컨디션이 너무 좋고 진짜 눈도 번쩍 떠져요 진짜. 물론 저도 금주 초반에는 위기는 좀 있었어요. 그리고 저는 앞으로도 금주는 이어갈 생각이고요. 그리고 금주 구 개월 차 때부터 유튜브에 영상 기록을 남기고 있어요. 사실 구 개월 차 때부터 술 생각은 별로 안 나고 좋은 점이 너무 많이 느껴져서 구 개월 차, 십 개월 차, 지난달 십일 개월 차까지 영상 기록을 남겼고요. 이렇게 유튜브 촬영을 하다 보니까 또 저도 동기부여도 되고 많은 분들이 영상 좋게 봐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 또 앞으로도 저는 꾸준히 금주 콘텐츠는 계속 업로드를 할 예정이에요. 앞으로 금주를 고려하시거나 이제 금주를 유지하시는 분들, 이제 그 모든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. 아무튼 저는 금주 일 년 성공했고요. 앞으로도 꾸준히 킵 고잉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